아이큐코인 질문 주셨던 분이 이제 베개를 부비적대는 라이언님이셨나?
네. 아니요.
아, 리프리님이신가요?
리프리님입니다. 네.
네, 일단 평단이 십 점 육구 원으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요.
아, 같이 보내주셨네요. 네.
네네. 네, 평단을 십 점 육구 원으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일단 아이큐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봉 단위로서 봤을 때 상당히 긴 시간 동안 상승 채널이 유지되어 왔었고 상승 채널 하단부 구간을 지금 터치해준 모습이에요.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 관점에서 현재 구간 반등이 나와주게 된다면은 낮은 시간봉 등에서 상승 반전 패턴이 완성이 되면서 일봉 구간에서 상승 반전형 캔들 패턴이 나와주게 된다면은 현재 구간에서 물 타는 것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이제 설명이 가능할 것 같고요.
네. 음. 네. 네.
음, 현재 작도적 관점으로서는 상승 채널 하단부 구간을 이탈하지 않는 것이 제일 중요하겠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이탈하고 가격이 추가적으로 떨어지게 된다면은 전저점이라고 할 수 있는 육 점 사팔 원 구간을 이탈하게 된다면은 그 구간부터는 조금 위험한 구간이다라고 이제 설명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동평균선을 켜고 살펴보았을 때에는 현재 아직까지는 정배열에 가까운 모습의 형태이나 가격이 이백사십 이동평균선을 이탈해준 모습이고요.
음. 네.
급등이 나와주지 않는 한 이십 이동평균선이 데드크로스를 내면서 내려와 줄 것이기 때문에 역배열에 가까운 모습의 위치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까 평단이 십 점 육구 원이다라고 이제 기억을 하고 있는데 현재 이전 하단 저점 네, 일단 이전 하단 저점 매물대 구간이라고 볼 수 있는 가격대로 따지면은 십 점 구 원에서 십일 원 구간에 이백사십 이동 평균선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가격이 추가적으로 반등에 성공하면서 올라가주게 된다라고 한다면은 십일 원 구간에서는 저항 유무를 체크하시고 이제 익절을 고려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설명 가능할 것 같고요.
음. 네, 베개를 부비적대는 분 맞네요. 네. <laughs> 네. 음. 네.
현재 구간에서 뭐 쌍바닥, 뭐 응축, 뭐 수렴 박스 형태로 가격이 진행이 되면서 응축으로 가격이 진행이 된다라고 한다면은 이제 익절가인 뭐 이십이 동 평균선이라든가 이백사십이 동 평균선 등등이 내려와 줄 것이기 때문에 십 점 육구 원까지 가격이 올라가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요.
네. 음. 네.
그러면은 상승 반전 패턴 혹은 상승 반전형 캔들 패턴 등을 확인을 하시고 추가 매수를 진행을 하시되 추가 매수를 하실 때 목표가는 현재 오이동 평균선이 존재하고 있는 십 점 사 원보다는 가격대를 낮추시는 게 조금 탈출에 용이하실 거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네.
이동평균선, 아, 보조지표를 켜고 보았을 때 보조지표는 모두 과매도권에 위치하고 있으나 현재 지금 저점을 갱신해주고 있는 failure 상황이죠.
음.
하락 폭발 중인, 저점 갱신 중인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아, 보조지표가 과매도 구간에 위치하고 있으니까 반등이 나올 거야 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고 물을 타시거나 추가 매수를 진행하시는 것은 위험할 수도 있겠다라는 점 짚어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네.